오늘 저희는 지금 이제 과정 소개서를 같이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전체적인 이제 아웃라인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아무래도 또 이제 휴넷에서 오랜 짬바로 근무를 하신 우리 또 한정혜 대표님께서 그 짬바 살려가지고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오늘 저에게 살짝 전수해 주실 내용이고요.
고급져.
홍대 팀플레이스라고 하는 곳에 같이 와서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세요?
저요? 저는 이제 시너지랩이라고 하는 SNS 마케팅 교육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전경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카리스마 있다, 카리스마 있다.
전 보스. 보스라고 불러주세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영어 이름을 보스라고 지었는데요. 약간 결이 통하는 게 저도 이제 항상 자기 주체적인 삶에 대한 게 되게 고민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보스가 꼭 남을 휘두르는 게 아니라 내 삶에서 내 선택만큼은 내가 주도적으로 하고 이끌어가는 그런 삶을 살고 싶어서 전 보스라고 지어봤습니다.
내가 요즘에 고민하는 게 뭐냐면 나는 혼자 노는 것도 꽤 재밌었어.
네.
그림을 그리던 영상을 찍든 아무도 안 봐도 돼. 근데 이제는 좀 누가 봤으면 좋겠는 거야.
오.
이제 좀 재미없어.
이제 혼자 노는 게 싫다는 거죠.
응. 그런데 남들이 볼만한 건 아닌 건가 봐, 내게. 그러니까 이제 남들이 볼만하고 남들이 재밌어 할 만한 걸 하고 싶은 거야. 그러려고 보니까 뭘 해야 될지가 순간 다시 원점으로 가는 느낌? 그래서 요즘에는 이것도 찍어보고 저것도 찍어보고 혹시 내용 전문가가 있으면 같이 정기적으로 장기전으로 갈 만한 것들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지. 내가 주변에 너무 괜찮은 내용이거나 괜찮은 뭔가를 갖고 있는 사람을 소개하고 싶기도 하고 그게 또 성향에 맞아.
오.
소개하고 싶기도 하고 그걸 이제 같이 찍다 보면 내가 공부도 되고 나 그거 괜찮다고 생각해.
맞아.
그래서 그런 걸로 방향은 흘러가지 않을까 싶긴 해.
언니, 근데 그렇게 해서 언니 그거 재밌을 것 같으면 나는 할래.
그래 하자. 고민해서 해보자. 진심이야.
아니, 그 뜻이 아니라 내가 그걸로 멤버로.
그래 그래.
40분 말 털고.
아니 해.
그러니까 우리 그럼 심리 얘기해도 돼요.
무슨 내용 전문가로 나올 수 있어? 그래?
저 상담심리 박사잖아요.
그래요?
<laughs> 저 박사예요, 학위.
박사님이셨어요?
예, 예. 정서적 지지 논문 쓰고.
좋네요. 그래요?
근데 이제 제가 왜 갔냐면 나를 사랑하고 싶어서 갔는데 이제 박사까지 가보니까 아, 이게 아직은 내가 할 일이 아니구나.
그럼 어떻게 한 달에 한 번 나랑 일단 해볼래요?
그래서 학위로만 남겼죠. 예. 마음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내가 지금 모집하는 내용 전문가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편집에 힘 하나도 못 준다 나는. 그 대신 내가 찍고 내가 편집을 해주는 거야.
네.
그리고 내 유튜브에 <laughs> 올린다.
<laughs> 그니까.
그 대신 유튜브에는 어차피 중복돼서 못 올리니까 나머지 채널에 네가 마음껏 어떻게 활용하든 상관없다. 그러니까 영상을 주는 거지.
아. 근데 이렇게 찍는 같이 찍는 거 아니야?
그 대신 유튜브 아니 같이 찍어도 되고 혼자 찍어도 되고 본인이 원하는 컨셉으로.
어. 아니, 같이 찍고 싶지. 우리 그냥
그러니까 유튜브만은 <laughs> 나한테 줘라.
어, 어. 아니, 나는 그냥 이렇게 재밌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그러자 그러자.
뭐 따로, 예, 뭐 이렇게 심리로 저는 이렇게 지금 당장 돈 벌 생각 없으니까.
사연도 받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 달에 한 번만 2시간 시간을 내요.
약간 뭐 마음의 물주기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하던가 이래가지고 촉촉하게.
뭐 어쨌든 좀 격하게 갑시다.
약간 뭐 <laughs> 격정적으로 아주 마음이 쓰라릴 때.
그래. 생각 있으면 해보고 하면 나는 무조건 6개월은 가야 돼.
한 달에 한 번 만난다고요?
한 달에 한 번 2시간.
한 달에 한 번 2시간이면 만나죠.
응.
그거 하면서 같이 이렇게 노가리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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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렇게 갔으면 좋겠는 거야. 그럼 할 거야, 안 할 거야? 빨리 얘기해. 할 거야?
저는 할 거예요.
6개월 해보자, 6개월. 빨리 해야 돼. 왜냐면 5월, 6월, 7월이 야외 촬영하기가 너무 좋아.
아, 가자.
무조건 예뻐. 가자, 가자. 하자, 하자.
재밌겠다.
5월 일정 잡고 오늘 이거 해요.
네, 마음에 약간.
이렇게 해서 내용 전문가 한 명을 또 섭외했어요.
<laughs>